안녕하세요. 창업 파일럿 1조의 발표를 맡게 된 강주형입니다. 저희는 ShootingRun이라는 모바일 게임을 주제로 하고 있으며 팀원은 강주형, 이제은, 송우림, 박정훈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목차입니다. 프로젝트 소개, 프로젝트 설계, 기대효과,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시연과 피드백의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프로젝트의 간단한 소개입니다. 저희 프로젝트 슈팅런은 3인칭 슈팅 게임인 TPS와 러닝액션 게임 장르 둘을 합쳐서 모바일로 구현한 새로운 장르의 게임입니다. 달리면서 장애물을 피하고 적을 물리친다는 간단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게임은 TPS의 단점과 러닝액션 게임의 단점을 두 장르를 합침으로써 해결하고 장점만이 남게 하였습니다. 간편한 조작으로 중독성을 가지면서도 항시 긴장하게 되는 몰입감으로 지루함을 없애주는 슈팅런은 다른 유사 게임들과는 확연히 다른 차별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프로젝트 소개입니다. 먼저 시스템 아키텍처입니다. 백엔드로 뒤끝이라는 무료 상용 백엔드 서비스를 채용했고 Unity를 기반으로 안드로이드 앱을 제작하였습니다. 다음으로 프로젝트에 포함된 기능들을 간단하게 정리해보았습니다. 처음 게임을 실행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로그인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로그인에 성공하면 유저의 정보와 캐릭터를 보여주는 메인 화면이 등장합니다. 하단의 4가지 탭을 통해 다른 탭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상점 탭을 선택하면 무기와 캐릭터, 총알 스킨을 구매할 수 있는 상점창이 나옵니다. 상점창에서 아이템을 구매하면 장비 탭에서 구매한 아이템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장비를 장착하고 스테이지를 시작하면 몬스터를 처치하고 장애물을 피하면서 전진합니다. 스테이지가 끝나면 랭킹이 기록되고 이는 랭킹 탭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랭킹은 모든 유저들의 최고 기록을 보여줍니다. 자세한 프로젝트 시연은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대효과입니다. 사업화를 할 방법으로 간단한 방법을 고안해 보았습니다. 현재는 캐릭터와 총알 스킨을 모두 무료로 구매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정식 서비스를 시작하게 된다면 캐릭터와 총알 스킨을 유료로만 구매할 수 있게 하여 과금을 강제하지는 않지만 유저가 자발적으로 구매하게 하여 매출을 낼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시연입니다. 다만 프로젝트 시연을 하기 전에 먼저 사전 테스트를 통해 받았던 피드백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저희는 10명 정도의 테스터분들에게 피드백을 받았고 이를 취합해서 게임에 반영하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피드백 중에는 긍정적인 부분도 부정적인 부분도 있었는데 먼저 긍정적인 부분으로는 다음과 같이 몬스터의 패턴이 신선하다, 랭킹 시스템이 경쟁심을 자극한다, 능력치 업그레이드가 흥미롭다, 지루하지 않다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반면 부정적인 부분으로는 스테이지 난이도가 갈수록 쉬워진다, 일부 몬스터의 패턴이 단순하다 등의 의견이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피드백을 적용해서 스테이지 난이도를 조정하여 점점 확실한 어려움을 겪게 하였고 일부 몬스터의 패턴을 조금 더 세분화시켰습니다. 이후 다시 진행된 테스트에서 이러한 부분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로젝트 시연을 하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게임을 시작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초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서 Tap to Start대로 터치를 하게 되면 이렇게 guest 로그인 버튼이 나오게 됩니다. 게스트 버튼을 클릭하면 자신의 닉네임을 설정해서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닉네임을 설정하면 로딩창이 나오게 되고 이렇게 메인 메뉴가 나오게 됩니다. 상점에서는 무기와 캐릭터, 스킨들을 살 수 있고요. 처음에는 그 캐릭터가 존재하지 않지만 여기서 캐릭터를 구매하게 되면 이렇게 새로운 캐릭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운 무기들도 구매를 해서 사용할 수 있고요. 장비 탭에서 확인을 해보면 새로운 무기들이 존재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장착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무기가 바뀌게 되고 여기에도 장착한 무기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랭킹 탭에는 지금까지 테스트해주신 유저분들이 갱신하신 최고 기록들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현재 저는 새로 만든 계정이기 때문에 기록이 없어서 모두 0으로 표시됩니다. 이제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조작법은 좌우 swipe와 위로 점프, 아래로 슬라이딩을 할 수가 있고요. 이것들을 이용하면서 장애물과 몬스터들의 공격을 피하면서 물리치면서 전진하면 됩니다. <laughs> 점프로도 피할 수 있고요. 이제 어느 정도 전진하다 보면 업그레이드 창이 나오면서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게 됩니다. 네, 이렇게 일정 구간을 <laughs> 진행하다 보면 <clears throat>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공격 속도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공격 속도를 선택하면 이렇게 스테이지가 올랐다는 표시와 함께 스테이지 2 그리고 공격 속도가 한 단계 올랐다는 표시가 나오게 됩니다. 실제로 공격 속도가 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플레이어가 사망하게 되면 그대로 스테이지가 끝나게 됩니다.
네, 이렇게 플레이어가 사망하면 결과창에 나오게 됩니다. 유저가 최고 기록을 기록하면 이렇게 highest stage에 표시가 되고, 대기실로 다시 돌아가서 랭킹 탭을 확인해 보면 유저의 최고 기록이 갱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시연을 마치겠습니다.